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이전 영상을 보면 아시다시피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신혼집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이제 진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결혼을 하긴 하는데 이제 결혼식은 따로 안 하고 가족끼리 직계가족 결혼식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일단 사람들을 많이 불러서 하는 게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비용적인 부분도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결혼식은 하지 않아도 이제 웨딩 촬영은 하기로 했습니다. 그 웨딩 촬영도 보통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 하는데 저희는 그냥 스냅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제가 선택한 스냅 작가님은 빵제 필름이라는 작가님인데 이 작가님이 최대한 사진에 부부의 추억을, 그 부부만의 스토리를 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해서 이 스냅 작가님을 선택하게 됐어요. 이 작가님도 벚꽃 시즌이나 그냥 결혼 많이 하는 그런 시즌에는 금방 예약 자리가 차는 작가님인 것 같으니까 만약에 여러분 하실 거면 일 년 전에 여유롭게 빨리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웨딩 준비를 할 때 맨 처음에 하는 게 또 웨딩 밴드를 맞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웨딩 밴드를 저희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종로에서도 많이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아는 금은방을 소개시켜주고 또 디디의 누나의 시어머니가 아시는 <laughs> 금은방이 있어서 또 그 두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고 이제 결혼 준비하는 영상이랑 좀 정보 같은 거를 영상으로 앞으로 담아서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주말에는 반지랑 웨딩 촬영 소품 한번 동묘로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주말에 제가 카메라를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
종로 삼가예요.
일단 시켜 음료.
주문하고 올게요.
나 그냥 아이스 따뜻한 거 먹었어. 추워. 차가운 거 먹어. <gasps> 상남자네.
음, 사실 한식수도 하나 먹었어.
왜? 어제 늦게 잤지?
아니야. 아, 어제 늦게 잤어.
아, 나 없다고 신나서 늦게 잤지?
만끽했지. 저희는 지금 만나서 일단 브리또를 먹고 있어요.
나 그리고 나 뜨아 먹잖아. 어른이 된 기분이야. 좀 계획을 세우다가 반지를 먼저 보고 촬영 소품을 사러 동묘로 이동을 할 거예요. 드레스를 입고 텐트 선글라스 하면 귀여울 것 같아. 약간 갈색이라.
이제는 반지를 좀 봐봐. 반지는 그냥 의미를 기- 기념하기 위해서 맞추는 거니까 지금 금을 살려고 금 계좌를 만들어서 천만 원을 넣어놨습니다.
응. 진짜? 언제 넣어놨대?
어제요. 그 저희 둘을 위한 거니까 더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왜 이래?
올해 결혼하는 거예요? 아, 스물아홉이래. 음, 다들 요즘 사람들은 나 때만 해도 이렇게 아홉수라고 해서 결혼을 잘 안 하죠.
그냥 저 빨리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
그렇게 <laughs> 느낌 들었어요.
<laughs> 어, 맞아. 한번 느낌 쭉 봐요.
따로 보여주시지? 음.
음, 두, 두 분이서 우선은 내가 이거 정리하는 동안 천.
뭔가 오빠 여기서 뭐가 나와 보여?
아, 오빠야?
<laughs>
오빠 몇
<laughs>
오빠죠.
살이에요?
오빠
전 나이가 많아요.
몇 살인데?
올해 몇이지?
팔, 팔십팔 년생이에요.
팔십팔 년생, 서른여덟.
제가 구십칠이고.
아홉 살 차이. <laughs>
네, 그랬어. 어, 되게 동안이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음.
올해 들은 말 중에 제일 기분 좋네요.
동안이란 말 좋아해요. 얘랑 얘랑 이런 거 예쁘다.
음.
나는.
은색?
여기다 껴? 왼손잡이세요?
이 오른손.
아, 오, 어, 오른손잡이죠. 근데 원래 결혼 반지는 왼손
오른손잡이.
왼손에 끼지.
약지에다 끼시는 거야.
음.
이거 예쁘다.
예뻐?
음.
어.
그래도 누가 봐도 결혼 반지 같은 느낌의 반지
오.
음.
중에 제가 선호하는
괜찮다.
음.
거기에다가 신부님들 같은 경우는 어, 어, 저는 그래도 조금은 가끔은 화려한 것도 좋아요 했을 때 여자들한테 신부님들한테 좋은 게 메인이 깔끔하잖아.
음. 음.
음.
가끔은 이렇게 보조 하나씩 해서 여성스럽게.
맞아. 이렇게 다. 오, 이쁘다.
음.
레이어드 하는 거구나.
같이 껴 예쁘네.
그렇죠.
음.
따로 껴도 예쁘고 같이 껴도 예쁘고, 음, 이런 느낌.
음. 이, 이것도 이쁘. 이게 지금 색깔이 골드인 거예요?
음. 지금 아니에요. 핑크 골드.
음.
본인은 골드 색깔을 피해야 되는 피부톤 중에 하나야.
아, 그래요?
아까 화이트도 예뻤거든요.
예, 이게 잘 어울리긴 하다.
어, 핑크도 예뻐요. 근데 골드 봐봐.
음.
전체적으로 확 다운되죠.
어, 노래지구나.
응, 색감이. 신랑님 같은 경우도 로즈도 예뻐. 아이고, 이거 좀 사이즈가.
그러네.
어, 그냥 색감만 느껴보시라고.
음, 이게 로즈예요?
음.
네, 로즈 골드예요.
음. 이거, 이 색 이쁘다.
이게, 이, 이게 남자분들한테 엄청 고급스럽거든.
오, 오, 괜찮네.
응. 얘가 이제 내추럴 골드라고 해서 화이트를 입히기 전에 자체 칼라.
음.
음.
이렇게 뭔가 무광 느낌?
음.
응, 그게 이쁘지.
광이 음, 그냥 이렇게 싹 밀려 있는 느낌? 요런, 요런 느낌이 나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음. 음.
응.
색은 뭐가 나, 별인?
난 이 색이 더 이뻐.
음.
아, 신랑님한테? 아니면 자기도?
저도 이 색이.
음.
자기도 한번 볼까?
이 색.
그 색이 더 좋아?
음, 이 색이 이뻐.
확실해?
어.
신기하다.
왜?
난 별이, 이거 신기하네. 내, 난 내 손에 올렸을 때는 요게 별로였거든?
응.
근데 별이 손에 올라가니까 이게 나, 얘보다.
어, 그래? 아,
컬러감이.
맞아요.
이게 더 맞나 보다.
음.
어,
나랑은.
어, 원래 그래서 저희가
피부톤이.
응.
커플링을 보시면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색깔을 다- 달리한 게 어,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내 피부톤에 맞는 색깔은 따로 있어.
음,
우리 커플티도 색깔을 굳이 딱 맞추진 않잖아.
음, 그쵸, 그쵸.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렇게 해도 돼요? 해, 그렇게도 해요?
어, 그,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제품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
응. 오빠가 이게 박히면 안 되네.
음, 다이아.
안 박힌 게 어울린 것 같아.
너무 크게?
음,
이미지랑도 그렇고. 근데 나는 이거 있는 게 마음에 들어.
좋아?
어. 이
근데 오빠도 이거 박힌 거 좋아할 수도 있잖아.
좋아?
아니.
그니까 별로 안 좋아해 이런 스타일을.
<laughs> 제 취향을 알아요.
아, 아. 그런 메인이 일부 사이즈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 얘도 한번 보여드려요.
근데 죄송한데 말씀 중에 제가 일 부, 이 부 이런 것도 잘 모르는데 무슨 뜻이에요?
어디 갔니? 음. 아, 그게 뭐냐면 이 안에 들어오는 보석의 사이즈를 이제 우리가 다이아 기준으로 일 부, 이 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아,
알 사이즈를 예, 말씀드리는
네.
이저
거예요. 거예요.
음,
음.
살짝 이렇게 삐져 박힌 게 나는 좋더라고.
좋아?
응.
별이는 반짝이는 걸 좋아하는 거네.
이건 괜찮을 것 같아.
음, 작아서.
어, 이거 괜찮지 않아?
음, 깔끔하다.
그치?
이렇게 보석이 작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응.
이런 식으로.
오, 하나같이.
음, 음,
음. 어, 얘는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 저는 이 화이트 세라믹 느낌보다 보석이 더 좋아요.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음,
이거는 뭐예요?
얘도 보시면 얘는 이제는 이렇게 윗면에서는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라인만 파여 있는데 이렇게 조각이 옆으로 흐르게끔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응. 응.
음.
오, 무겁다.
그리고 이 제품도 지금 신랑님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임의적으로 블랙 수정을 세팅해
음,
응, 이게 이뻐서.
놨는데 화이트로 세팅 가능하시고요.
음, 예쁘다.
음, 되게 예쁘다.
예쁘죠?
이게 예쁘다, 이 색이.
무겁죠?
근데 반짝이가 없잖아.
걔도
별이.
이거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어.
아니, 별이 보석이 없잖아.
여기 있어.
있어?
응.
측면에 있어요. 그리고 얘도 이제는 본인들의 이제 뭐 이렇게 이니셜이나
음,
응.
기념일 같은 거 측면에 레터링 해서
아, 이것도 이쁘네.
음.
많이들 쓰시는 웨딩 커플링이시기도 하고.
별이 괜찮아?
어, 귀여운데. 그냥 특이해서.
음. 별이 손에는 커 보이긴 한다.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아까 화이트 세라믹 예쁘다 그랬잖아.
응.
어, 포인트 이런 거 퐁당 하나씩 써요.
오, 이렇게도 예쁘겠네.
음,
괜찮네.
웨딩 반지답죠.
음,
맞아요.
웨딩 반지는 웨딩 반지 다와야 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결혼 반지 티나는 거 싫어하는데 아니 티가 나야지.
맞아요.
왜 안 나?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또 안 껴봐가지고.
나야지. 음. 이런 제품들을 일반 커플링으로 쓰시진 않거든요.
음,
저희가 다 웨딩링으로 나가는 거라.
음,
음.
이건 얼마예요, 그러면?
볼까요? 제일 마음에, 최애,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음.
네, 저희 둘이 이제 제일 괜찮은 거니까.
음, 음.
자, 그러면 금의 함량은 십사 케이로 봐드릴까?
네.
아니면 십팔 케이로 봐드릴까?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음.
지금 현재는 십사 금이에요. 화이트 같은 경우는 십사 금이나 십팔 금이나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똑같아, 색감이. 근데 이렇게 핑크나 옐로우 같은 경우는 순금의 함량이 십팔 케이가 십사 케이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노랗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 제 이게 핑크 골드거든요, 십팔 케이.
음.
근데 완전 핑크도 아니고 그렇다 옐로우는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옐로우와 핑크의 중간 톤. 근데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팔 금을 하시고, 어, 저는 그냥 이렇게 예쁜 그냥 핑크 색깔이 좋아요.
음.
그럼 그런 분들은 십사 케이 쓰세요.
얘는 좀 빡빡한 것 같아.
그죠? 어.
빠지는 것 같아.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팔 호도, 아니, 칠 호도 나쁘진 않았는데 마디에서만 걸려.
얘가 나은 것 같아요. 팔 호.
음.
두근두근 가격 얼마일까?
뭐 금이니까. 금이니까 뭐.
응. 비싸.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진짜 비싸.
네.
진짜 싸단 소리는 아니야.
비싸구나.
자, 우선 얘가 중량감이 많이 나와요.
네.
우선 십사 케이로 했을 때 중량감이 한 삼 점 이 돈 정도 나오고요.
네.
어, 제품이 나왔는데 우선 본인들이 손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조금 빠질 것 같긴 해요.
네.
십사 금으로 했을 때 백오십삼만 원, 십팔 케이로 했을 때는 거의 사 돈, 네 돈 가까이 나오네.
음.
이백십이만 원.
음.
이 오십구만 원의 차이는 순금이 여기에 오십구만 원씩 더 들어가요.
음.
그래서 어, 예산대 한 이백 정도 잡았어요. 그러면 뭐 저희는 딱 반지만 하기로 해서 뭐 이렇게 가셔도 되는 거고, 웨딩 커플링 글쎄 나 이 정도가 적당해 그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음.
같이 했을 때 가격
그렇죠. 음, 음. 우리 도매시장이니까. 그리고 저기 친구라며.
<laughs>
일단 보고 나왔는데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마음에 드는 것도 발견했고, 여기 일 번지 귀금속 씨엘 여러분 보러 오시는 분들 한번 상담 받으러 와보세요.
음. 음.
너무 친절하시고 좋아요.
저희가 여기 가방이 있잖아요, 형도. 여기가 진짜 어릴 때부터 봤던 로또 명당집인 것 같아요. 그, 저희와 무관하겠지만 오랜만에 로또를 한번 사보려고 해요.
이게 뭐야? 이게 만 원어치야?
네.
왜 두 개밖에 없어?
그 번호 보여주지 말자. 우리 당첨될 수도 있으니까 숨겨야 해요.
아니, 두 개밖에 없냐고 왜.
거기에 다섯 줄이 있잖아요, 한별님.
저희 반지 받고 마음에 드는 거 찾았고, 그래서 이거 그거는 언제 사러 와야 돼? 오빠가 올 거야 혼자?
근데 제가 아마 혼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복권까지 샀고 번호는 보여드릴 수 없으니 이제 동묘로 이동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웨딩 소품 같은 거 좀 봐보려고 합니다. 일단 동묘로 이동을 해볼게요. 안녕!
영상에 있던 거야, 또 왔어.
만족스러웠던 곳이잖아.
어, 여기 들어가 볼게요. 맞지? 똑같은데 맞지?
맞아요.
이렇게 메뉴가 나왔습니다.
너무 친절하셔, 그지?
어.
오늘 만난 분들은 다 친절하시네.
지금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동묘시장에서 빈티지 제품 사냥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동묘.
아, 너무 많다, 사람. 미쳤다. 여기가 동묘 입구입니다. 짠!
여기는 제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많이 그때부터 왔던 곳이에요.
어. 이런 거 스카프 오빠.
맞아. 그래서 스카프랑 넥타이랑 엄청 많이 샀었어, 그때. 항상.
하나에 오천 원? 비싸다. 이거 샤넬이야? 진짠가?
샤넬.
<laughs> 여자 거네. 맞아.
과한 걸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이거 괜찮다. 오, 이거 자물쇠가 포인트네.
음.
이런 거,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진주가 그 느낌이 살지.
어. 그치.
그치?
들었어? <laughs> 사람만 안 사고 팔지 다 사고 판다니까. 나보다 더하네.
아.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이 아니라.
이게 바로 옷무대기 아니야?
옷무덤이지, 옷무덤. 옷의 무덤이지.
여기서 어떻게 찾아?
예전에는 진짜 마스크 끼고 와서 막 하고 그랬었는데.
자켓이지?
음. 근데 겨울 자켓이야.
다 울 소재네 진짜.
음. 다시 와야 돼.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아직 뭐 시간 있으니까 소품만 봐도 되고 오늘은. 여기서 지훈이 한복 사주자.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그치? 어떻게 여기 가볼까?
어, 가자, 저기.
이쪽 안쪽으로? 햇빛은 따뜻해서 좋아.
근데 동묘가 거의 그늘이야, 들어가면.
그니까. 와, 번데기다.
번데기 맛있는데.
나 좋아해. 근데 조금 먹었을 때 맛있어. 점점 맛 없어져.
그지?
먹으면 먹을수록. 여기가 그 골목이 아니야? 지디가.
어, 저골목이야.
그치?
어. 영원한
어머나, 이거 신발 신고 발 끼는구나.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요. 나가기만 하면 돼요.
소재가 확실히 두껍다.
그럼 그럼 지금 겨울철이라서 동묘에도 시즌이 있답니다, 여러분. 동묘에도 시즌감 계절에 맞는 이 에프더블유 컬렉션이 지금 출시된 거예요.
이거 유튜브 찍어 다니는 게?
<laughs>
맞아요.
아, 우리, 우리 집에 막 촬영도 하고 그랬는데.
어, 그래요?
아, 진짜요?
네.
많이 오죠, 요즘. 겨울이라 겨울옷이 많이 끊어져 있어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그니까.
우와.
싫어하잖아.
미안해.
화가 잔뜩
<laughs> 그래, 지켜야지. 너 선글라스다.
레이밴.
오, 빈티지 완전 느낌 난다.
그지?
어.
이런 걸 사야지.
어울려, 오빠한테 또.
음, 옛날에 이런 보잉 선글라스 많이 꼈었어.
그니까. 비.
어.
태양을 피하고 싶은 남자. 어. 아, 짜증나.
이거 어떤데?
저 노스페이스 구찌.
어. 이거는 <laughs> 북구, 아, 무슨 소리야.
진짠가? 콜라보 한 거 막 그런 거 아니야? 아니겠지?
<laughs> 아니겠지.
어, 이런 거 느낌 괜찮다.
음.
근데 이게 엄청 크긴 해.
너한테 맞네.
응. 엄청 크지.
어. 찌디 된 것 같아, 찌디.
씨디 어떻게 없어졌네?
찌디. 한 시대를 풍미하고 사라지셨어, 찌디님.
역사 속. 여기 기억나, 오빠? 여기서 막 모자 샀던 거 기억나?
어.
그 거리네.
천 원. 저런 선글라스 써도 될 것 같아, 별이는. 여기 있, 보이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어때?
어, 나쁘지 않아.
어울리지?
어.
오빠 이거 봐봐. 끼면은 이렇게 돼.
그래, 갈, 갈게.
뭐야?
<laughs> 사실 뭐 어인 같아, 어인.
이렇게 됐어. 아, 오빠 이게 진짜 이게 와이투케이 아니야? 이 안경 알아? 어, 나 좀 잘 어울리는데?
어, 잘 어울린다.
왜 잘 어울려?
어. <laughs> 어, 이건 도수 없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거는 옛날 게 아닌.
도수 있네. 돋보기네. 이거 눈 커지네.
어? 칼 꽂는 거다.
귀여워. 이거 귀엽지?
음. 새 거야, 심지어.
아마 세 개 사야 되지?
어, 귀엽다.
하나,
작동하나?
작동하겠지. 새 거잖아.
작동하네.
<laughs> 작동하냐고 물어봤어.
하겠네.
나 여기서 제일 많이 듣는 소리가 그 소리인데 너무 이상해.
여섯 개, 여섯 개 사야 되겠구나.
<laughs> 딱 봐도 새 건데.
그리고 또 뭔지 알아요?
뭐야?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아.
여기서 중고 파는 거 마냥 얘기를 하니까 그게 조금 속상한 거예요.
죄송하다 해, 빨리.
아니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
죄송합니다.
근데
방송은 열 장씩
제가 그, 아,
더 잘 알잖아, 이거.
사놓고.
우리 젊으신 분이니까
예.
아이, 네, 죄송해요.
두드려 보면 더 잘 알아.
아, 맞아. 새거, 새거 같아요. 아니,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혼나버렸쥬?
혼났죠? <laughs>
전자제품 앞에서 작동하냐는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혼납니다. 음, 따뜻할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너무 추워서 지금 힘드네.
추워요? 아니, 아니.
지디가 되고 싶은 디디. 그래서 지디, 지금 너무 지디 같은데 여기는 동묘라 못 알아보고 있는 거야. 아, 따뜻해. 어.
허리도 삼십이네.
근데 약간 이게
그리고 아주 빈티지해.
우와!
한독 패션.
그래, 어쩐지 엄청 빈티지한 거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바지도 입어볼 수 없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촬영하시면 안 돼요.
슉!
어, 뭐 하는 짓이에요.
여기 이렇게 외국인분들이 저희가 막 두리번두리번 하니까 알려줬어요.
한독 패션. 이런 거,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신고할 거예요, 진짜. 짜라란.
이쁘다. 진짜 이쁘다. 그냥 이뻐. 딱이다.
괜찮아요?
이게 제가 고른 건데 뭐 색감도 너무 오묘한 회색이고 딱 이 정도 명도를 원했어 내가. 이쁜데? 어, 진짜 이쁘다.
됐어?
그치?
이렇게 올려서.
거기다가 멜빵 같은 거 매치하면 더 빈티지한 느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중요한 건 내가 못 보고 있다는 거야, 거울을. 거울 여기 있죠.
지금 오빠가 안에 이거 목 갈아입어가지고
여기 있어요. 헉, 괜찮다.
이거 하자.
지금 사장님,
여러분, 저희는 이제 동묘 쇼핑을 마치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 좀 앉을까?
잠깐 앉아서 찍을까? 수트를 못 살 줄 알았는데 기적적으로 괜찮은 걸 발견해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다음, 다음에 왔을 때는 소품들, 뭐 넥타이랑 반지, 촬영에 필요한 좀 빈티지 소품들 보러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오늘 반지랑 다 봤지. 반지도 고, 고르고 소품 수트 하나도 해결을 해서 그래도 아주 알찬 하루였어.
응.
그러면 저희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